안녕하세요. 식민지 근대 화론을 우겨대는 친일 뉴라이트 성향들이 윤석열 정권의 각종 보훈기관이나 학술기관 수장직을 잇따라 꿰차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독립기념관장에 독립운동을 부정하는 김형석을 임명하고 한국학의 본산인 한국학중앙연 부원장에 역시 일본에서 극찬을 받은 식민지 근대화론자 김낙년이 앉았으며 국사편찬위원장 허동현, 동북아역사재단 이사장 박지양, 국가교육위원장 이배용, 진실화해위원장 김광동 역시 전부 뉴라이트 성향입니다. 통일부 장관 김영호 역시 마찬가지로 뉴라이트들이 고위직을 상당히 꿰차고 있습니다. 이런 친일에 찌든 뉴라이트들이 이젠 정부에서 하는 일까지 좌지우지하겠다는 그런 겁니다. 게다가 또 다른 뉴라이트 중 한 명인 정안기 낙성대경제연구소 연구위원이 쓴 책 테러리스트 김구가 광복절에 맞춰 출간될 예정입니다. 정안기 역시 반일 종족주의의 공동저자 중 한 명인데요. 광복절로 딱 집어서 출간 날짜를 맞춘 걸 보면 철판 두께가 어마어마하군요. 서평에는 김구에게는 또 다른 얼굴이 있다. 테러리스트 김구는 평생에 걸쳐 수십 건이 잔혹한 테러를 자행한 세계적으로 유명한 정치적 암살자였다. 하지만 김구는 세계적인 테러리스트 혹은 테러의 수괴라는 동시대 사람들의 비난과 조롱을 부인하거나 부끄러워한 적이 없다라고 썼습니다. 또 책 본문에는 오늘날 한국인들이 환상하는 김구 종북 주사파가 만들어낸 역사적 허상이다. 천구백팔십 년대 중반 종북 주사파는 사회학의 모든 근원은 친일 미청산에 있다는 해전사 인식에 기초해서 이승만 깎아내리기를 위한 대항마로 김구를 띄우기 시작했다라며 종북 주사파 역사상 가장 성공한 프로젝트로 회자되는 김구 띄우기와 이승만 깎아내리기의 역사 공작은 통일의 화신 김구, 분단의 원흉 이승만이라는 거짓 프레임으로 재구성되며 한국인들을 세뇌시켰다라고 썼습니다. 나아가 김구는 종북 주사파가 만들어낸 역사적 허구이자 한국인들의 무지함과 천박함을 조롱하는 우상에 불과하다라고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개인적으로 백범이 다소 과대평가되고 있다는 생각을 하면서도 한평생을 독립운동에 헌신한 대표적 인물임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특히 없는 나라마저 팔았다라는 비난까지 들으며 독립운동에 방해되는 역할만 했던 이승만 따위하곤 비교 대상조차 아니지 않습니까? 문제의 책을 쓴 정안기는 지난 이천십오 년 고려대 강의 중 위안부는 성노예가 아니다. 어마어마한 돈을 벌고 있었고 몇 달만 일하면 고국으로 돌아갈 비행기삭을 구할 수 있었지만 돈을 벌기 위해 남은 것 그 시대엔 모두가 친일파였다. 당시 시대상을 이해해야 한다. 라는 취지의 발언을 한 것으로 알려진 바 있습니다. 그 밖에도 일본이 우리나라를 수탈했다고 하지만 그것은 사실이 아니고 일본은 우리나라 발전에 도움을 주었다. 야스쿠니 신사가 왜 문제가 되는지 모르겠다. 는 발언을 한 것으로도 알려진 바 있습니다. 위안부를 비롯한 전쟁범죄를 부정하고 역시 식민지, 근대화론을 부르짖는 일본 극우들과 같은 입장이라고 할 수 있죠. 더 나아가 언론에 보도된 내용들을 보면 강의 시간에 만약 일본이 한국을 식민지화하지 않았다고 한다면 당시 한국의 상황을 등 볼 때 절대 스스로 국가를 지켜낼 수 없었을 것이다. 천구백오 년 밀약을 통해 국제사회가 조선이 일본의 식민지라는 것을 인정했으므로 책임을 요구할 수 없다. 나치 독일은 지배기간이 짧았지만 우리나라의 경우 사십 년을 넘는 강점기를 거쳐 책임자를 지목할 수 없는 상황이다. 식민 시기는 어떤 맥락에서 보면 근대 문물을 적극적으로 흡수, 체화할 수 있는 하나의 사회적 능력의 배양기로 새롭게 해석할 수 있고 그런 과정을 거쳤기 때문에야말로 육십 년대 한국 경제가 비약적 성장이 가능했다라고 하기도 했습니다. 당시 이런 강의 내용 때문에 학생들의 교수직 해임 요구가 이어지기도 했습니다. 뉴라이트들은 일제 식민 지배가 없었으면 현재 한국이 아프리카 빈국처럼 살고 있을 거라고 우기는 거겠죠. 근대 문물조차 못 접했을 거라고도 우기고 있는 거지요. 식민지 잔재들이 도리어 발전을 가로막고 있는데 말입니다. 얼마나 한국인의 저력을 무시하면 저따위 망언들을 내뱉을까요? 주어진 궤도 안에서만 사는 일본인들에 비해 한국인들이 창의성, 전략 등은 훨씬 뛰어난 게 분명한데 말입니다. 일제강점기가 없었다면 분단이라는 비극도 없었을 것이고 우리는 훨씬 더 좋은 환경에서 살아갔을 것이 분명합니다. 김형석을 비롯해 뉴라이트 인사들이 정부 곳곳을 점령하고 있는 것과 관련 더불어민주당과 조국혁신당 등 야육당이 오는 십오일 예정된 정부 주최 광복절 경축식에 불참키로 했습니다. 진보당과 새로운 미래 사회민주당 기본소득당 역시 같은 입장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다만 개혁신당의 경우엔 광복절 경축식 행사와 이번 인사와는 별개라는 입장으로 정부에 참석 의사를 전했다고 합니다. 황정화 민주당 원내대변인은 구일 취재진에게 독립운동가 후손들과 시민단체 등 반발과 더불어 권칠승, 송옥주, 한병도 의원은 독립기념관 이사진에서 자진 사퇴했다며 민주당 내 역사정의 특별위원회와 행동포럼은 십사일 규탄대회를 열 것이라고도 전했습니다. 양문석 민주당 의원의 경우엔 구일 페이스북에 광복절 경축식 초대장 사진을 올리며 나는 차마 부끄러워서 못 가겠다. 독립기념관 관장 김형석의 많은 망언, 반민족적 반국가적 글들이 이미 노출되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외세에 굴하지 않고 나라를 지켰던 조상의 얼이 스며있는 민족의 성지 독립기념관의 총책임자로 김형석을 임명한 대통령 윤석열의 인사조치는 만행이라며 망언한 자들, 만행을 저지른 자를 단죄한 후 새로운 정권이 들어서면 그때 찾아뵙고 후손으로서 예를 다하려 한다라고 했습니다. 광복회도 역시 광복절 경축식은 물론 윤석열이 주최한 영빈관 오찬 행사에도 참석하지 않을 방침입니다. 이는 광복회 출범 이후 처음 있는 일이라 할 수 있지요. 이종찬 광복회장 역시 십일 광복회에서 열린 특강에서 정부가 근본적으로 천구백사십팔 년 건국절을 추구하려는 태도를 바꾸지 않는 한 광복회는 광복절 행사에 나갈 수 없다며 용산에서 보훈부에서 여러 회유책을 들어 행사에 참석하라는 회유가 왔으나 거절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그쪽에서 어떻게 해야 나오시느냐고 해서 나는 용산에서 대변인 시켜서 우리는 건국절을 시도한 적이 없다. 건국절은 우리 정책이 아니다.
우리 정부하에서는 건국절 시도를 하지도 않을 것이라고 선포하라고 했다고 전했습니다. 이종찬 회장은 한국에 있는 반역자들이 일본 우익과 내통하여 오히려 전전 일본과 같이 가고 있다는 위기감이 들어 이래서는 안 되겠다. 마지막 수단으로 결단한 것이 경축식 불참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건국절 추진 파동에 대해선 전전 일본이 준 피해를 무조건 잊으라고 하는 것은 한일 국교정상화 이래 우리 정부가 견지해온 일제 식민지 배정당화는 안 된다는 정신의 정면으로 배치되는 일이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이종찬 회장은 또 뉴라이트는 밀정이다. 그리고 밀정이 자신을 밀정이라고 한 적이 있느냐? 뉴라이트도 자신을 뉴라이트라고 하는 사람 없다. 그 폐해는 계속되고 있다 라며 마치 연탄가스처럼 형체는 없는데 피해가 막심하다. 뉴라이트는 독립운동 과정에서 독립운동에 가장 큰 피해를 입히는 심판 밀정이라고 직격했습니다. 이종찬 회장은 또 광복절에 맞춰 테러리스트 김구 책이 나오는 데 대해 김구가 테러리스트면 안중근도 윤봉길도 다 테러리스트라는 이야기라며 그 당시 우리 독립운동가들은 다른 수단이 없었다. 정말 앞이 안 보이는 순간 마지막 선택은 자기 몸을 바쳐서 자기도 죽고 상대도 죽는 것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던 선열들이었다. 이런 것이 없으면 독립운동 못했던 상황이었던 것이라고 일갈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할아버지 우당도 테러리스트라는 건가라며 뉴라이트들은 강력하게 저항하는 최후의 수단을 다 테러리스트로 하고 싶은 것이라고 질타했습니다. 이종찬 회장은 이렇게 뉴라이트에게 직격탄을 날리면서도 대통령 주변의 밀정들이 이 연극을 꾸민 것이라고 본다. 지금 이 때문에 대통령이 국정에 엄청난 후폭풍을 받고 있다라며 이것을 하지 말라고, 우리 역사를 왜곡시키지 말라고 그래서 제가 지금 항의하고 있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는 윤석열이 아닌 주변 참모들에게 책임을 묻고 있는 것인데요. 본인 아들의 오랜 친구라서 그런지 직격하진 않나 봅니다. 이렇게 윤석열 정권에선 뉴라이트들을 전면에 앞세워서 민주시민들을 대상으로 대놓고 역사전쟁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더 근현대사 문제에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정권이 바뀐 후 교육과정에 근현대사를 필수 과목으로 집어넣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전 문과 사회탐구 영역에 근현대사가 선택 과목으로 있었고 수험생들의 과목 선택률도 높은 편이었는데 왜 폐지됐을까요? 꼭 다시 부활시켰으면 좋겠습니다. 지난해 팔월 이십사일 일본 도쿄전력은 한국을 포함한 전 세계인들의 반대 속에서도 후쿠시마 핵오염수 투기를 시작했습니다. 핵오염수를 육지에 보관할 수 있는 방법도 얼마든지 있는데 돈을 아끼겠다고 바다에 방류하는 만행을 저지른 것인데요. 이에 조선일보가 광복절을 앞두고 재수없는 칼럼을 하나 냈습니다. 조선일보는 지난 칠일 오염수 괴담 일 년, 거짓에 반성한 사람 아무도 없었다라는 제목의 칼럼에서 일 년간 총 오만 사천육백 톤의 처리수를 태평양으로 방류했지만 단 한 번도 방사능 기준치에 근접한 적이 없다라며 일본 극우들을 두둔하는 말로 말문을 열었습니다. 그러면서 민주당을 향해 괴담을 퍼뜨렸다고 비난하고 과거 광우병과 사드 전자파, 괴담 유포에 앞장섰던 좌파 단체와 방송들도 가세했다라며 그 피해는 우리 어민과 수산물 상인들이 봤다라고 비난했습니다. 조선일보는 또 원자력에 아무런 지식이 없는 이재명 전 대표는 전문가들을 돌팔이라고 했다. 괴담 살포에 앞장선 좌파 인사들은 민주당의 비례 위성정당에 참여했다. 전교조 간부는 교사들 개인정보를 빼내 방류 반대 독려 메일을 보내고 엠비씨는 물고기 떼죽음 거짓 영상을 내보냈다라며 이들이 이런 허위 괴담에 매달린 것은 광우병 괴담처럼 정부의 친일 프레임을 씌워 궁지로 몰아 총선에 이용하기 위한 것이었다라고 비난했습니다. 그러나 정작 조선일보는 문재인 정부 시절인 지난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일본 정부가 저장 용기에 보관 중이던 후쿠시마 방사능 오염수를 이천이십삼 년부터 삼십 년간 바다에 배출한다고 발표하자 일본의 오염수 정화 설비로는 삼중수소를 걸러내지 못한다며 오염수 방류를 걱정하는 취지의 기사를 냈습니다. 그해 사월 십사일 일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결정, 인접국 불안 배려하지 않았다라는 제목의 사설까지 냈습니다. TV조선 역시 그해 사월 십삼일 처리했다지만 칠십 퍼센트는 방사성 물질 검출이라는 제목의 리포트에서 일본 정부는 이 오염수를 처리수라고 부르며 안전하다는 점을 홍보하는 데 바쁘지만 전문가들의 생각은 전혀 다르다 라고 했으며 팔월 이십오일 일 킬로미터 앞바다 방류, 일본 어장만 보호 라는 제목의 리포트에서도 삼중수소가 걸리지지 않는 점을 거론하며 당장 우리 발등에 불이 떨어진 셈이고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를 둘러싼 국제사회의 논란도 다시 가열될 것으로 보인다라고 했습니다. 조선일보나 TV조선은 언제든 조선일보나 TV조선으로 반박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보도가 바뀌었는지 설명이라도 해야 하는데 쟤들이 언제 그러는 거 보셨습니까? 여기 출신들이 요즘 윤석열 일당에게 중용받고 금배지까지 달았지 않습니까? 여기가 이 나라의 악의 축이란 사실만큼은 불변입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십시오.